제주 쓴맛 그물버섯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황분균에 감염이 되어서 이렇게 노랗게 변해 있는데, 여기 본래는 이렇게 크고 튼튼할 적에 밑에 이렇게 자색 기운을 보여주는 제주 쓴맛 그물버섯입니다. 많은 제주 쓴맛 그물버섯들이 황분균에 감염이 되어서 이렇게 멀리 많은 양이 이렇게 시들어가고 있는데, 버섯이 어쨌든 많이 발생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말불버섯도 있고, 말불버섯입니다. 버섯이 이렇게 다양하게 발생해 있다는 것은 여기가 능이 출현 지역이기도 한데 능이가 발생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참나무 숲에 바람이 치고 낙엽이 쌓여 있지 않은 구간에 잠시 들르면은 능이를 볼 수 있을 걸로 확신이 드네요. 따면 좋고 아니면 말고, 오늘도 많은 사진을 촬영을 해서 많은 버섯을 촬영을 해서 다시 사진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긴목 말불버섯으로 생각되고요. 옆에 하나 젖버섯 속 같은데, 예, 젖버섯입니다. 얘는 향기젖버섯으로 생각됩니다. 좀 상처를 내봐야겠는데, 유액이 묽은 색이 나오는 당귀버섯과 또 다른 젖버섯처럼 하얗게 나오는 향기버섯이 있는데, 하얀 유액이 나옵니다. 향기젖버섯입니다. 네. 어? 노랗게 변했습니다. 노란 젖버섯이네요. <laughs> 이거 사진을 휴대폰으로 좀 찍어둬야 되겠습니다.
노란 끈적버섯입니다. 이 옆에 흰 깔때기 손황버섯이 함께 있네요. 노란 끈적버섯이 이렇게 줄지어서 쭉 저 아래까지 이렇게 발생해 있고, 능이철에 사람들이 대부분 패스하기 때문에 채취하기도 쉽고, 예, 뽑으면은 이렇게 뽑으면 그냥 들립니다. 이렇게 아무 힘없이 들리고 끝에 기부가 약간 동그랗게 말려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약간 쫄깃쫄깃한 식감과 맛이 좋은 버섯입니다. 능이버섯 때문에 홀대받지만 맛있는 버섯 조금 채취해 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이를 봤습니다. 여기가 본래 줄능이가 나는 자리라서 저 위쪽으로 또 이렇게 보면 보이는데, 산죽밭이라서 자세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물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색벚꽃버섯입니다. 그 옆으로 또 노란 끈적버섯이 쭉 있고, 모두 식용버섯이죠. 맛있는 버섯이고, 특히 이 다색벚꽃버섯은 밤버섯이라고 해서 꽤 인기가 있는 버섯입니다. 집에 다색벚꽃버섯만 채취해서 돌아가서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가시광대버섯입니다. 시골에 가면 닭다리 버섯이라고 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드시지 마시고 눈에 양보하세요. 이 약독의 버섯이기 때문에 체외로 배출된다는 어떤 근거도 없고 체내에 누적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몸에 좋을 일은 없을 듯 합니다. 그냥 드시지 마시고 아름답게 감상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고향에 능이산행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능선을 타고 가면서 능이도 좀 따고, 지금 현재 황소비단 그물버섯이 아주 맛있게 발생해 있고, 옆에 못버섯, 낭피버섯, 여러 귀한 무당버섯도 나 있네요. 귀한 버섯들 사진으로 담아보고 이렇게 탐사를 마칩니다. 능이가 조금 더 있는지 둘러보고 싶은데, 저 먹을 만큼 했으니까 그냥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고, 이번 연휴가 매우 길으니까 천천히 다니면서 좋은 버섯들 영상으로 담을 수 있으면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